안녕하세요. 잡학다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집안일 분담할수록 이혼율이 높아진다 라는 제목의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뭐니뭐니 해도 부부싸움의 단골 주제 중 하나는 바로 집안일 분담 문제일 것입니다. 아내 입장에서 남편이 설거지나 청소, 빨래 등을 적극적으로 하는 남편이라면 화낼 일이 많이 줄어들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의외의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한 사회연구소가 발표한 가정 내 평등이라는 보고서에 따르면 집안일을 부부가 공평하게 분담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부부일수록 이혼율이 높아졌습니다. 부부간에 공평하게 집안일을 나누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부부가 그렇지 않은 부부에 비해서 이혼율이 50%가량 더 높았습니다. 과연 왜 그럴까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한국 남성의 70%는 가사를 공평하게 분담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분담률은 23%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마음속으로는 집안일을 분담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마음이 편할 리가 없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불안, 죄책감, 긴장의 상태에 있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아내의 공격과 비난을 받으면 엉뚱하게 분노를 폭발시키기도 하며 이것이 이혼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남편들은 왜 집안일에 소극적일까요? 의식이 아직 깨어있지 않거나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이 부족해서일까요? 뇌 역량의 차이라는 관점에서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성들은 주로 공간성을 기반으로 한 경쟁, 목표 설정과 성취에 더 활발한 경향을 보입니다. 집안에 갇혀서 일을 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평균적으로 흥미를 덜 느끼게 되는 것이죠. 이에 반해 여성들은 훨씬 다양하고 섬세한 감정을 잘 표현합니다. 사람을 잘 살펴 상대의 감정을 파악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아이의 표정을 보고 심리를 잘 간파해 내기도 합니다. 유아교육기관에 여성들이 많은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남성들은 상대방의 표정을 읽는 데 서툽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표정 변화를 잘 읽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아이들의 욕구를 채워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남녀 간 뚜렷한 뇌 구조의 차이는 뇌량에서 비롯됩니다. 뇌량은 좌뇌와 우뇌를 연결하는 케이블인데 보통 여성의 뇌량이 훨씬 더 굵습니다. 뇌량이 굵을수록 좌뇌와 우뇌의 협력을 잘 이끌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양쪽 뇌의 잠재력과 가능성을 더욱 증폭시킨다는 것입니다. 양쪽 모두 사용하면 동시 수행의 능력도 생깁니다. 그래서 남성에 비해 여성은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지만 뇌량이 얇은 남성은 그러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가사일은 남성보다는 여성에게 더 유리하게 되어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남성이 가사일에 소홀한 이유가 되지는 못합니다. 남성은 본인이 집안일을 많이 한다고 하지만 여성 입장에서 보기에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은 것은 왜 그럴까요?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리얼미터에 따르면 명절에 남성들이 집안일을 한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해 조사한 결과 남성의 86%가 그렇다라고 대답했으나 여성은 61%만이 그렇다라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남성들이 비겁한 변명을 한다고 보아야 할까요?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남성의 입장에서 가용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있지만 여성들이 보기에는 만족스럽지 않은 것입니다. 각자 잘하는 영역이 다른 남성과 여성이 기계적으로 집안일을 분담하게 되면 장기적으로는 부작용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동등한이라는 개념이 수치로 작용할 경우 오히려 누군가에게는 부담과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가정에서 누리는 심리적 만족 상태를 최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각자의 성취감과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가사 분담 기준에 대해서 심각하게 서로 고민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혼은 마라톤과 같은 장기전입니다. 집안일을 나누는데 너무 초반 체력을 소모하면 뒷심이 부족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가사노동을 분담하는 데 있어서 기계적이고 수치적인 분담보다는 서로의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해결해 나가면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부부간의 신뢰와 사랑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결혼이란 부부간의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일 것입니다. 가사분담이야말로 남편과 아내가 서로 간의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오늘의 참고도서는 우리는 왜? 라는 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